대형 축구 경기장인데 안을 들여다보면 관중석에 엄청 큰 스피커처럼 생긴 것들이 곳곳에 설치돼 있다. 이곳은 중동의 카타르, 바로 2022 월드컵 개최국이다. 스피커처럼 생긴 저건 다름 아닌 에어컨이다. 카타르는 한여름엔 기온이 40도를 가뿐히 넘기 때문에 그동안 여름에 열렸던 월드컵도 날짜를 한참 미뤄서 11월에서 12월에 열기로 한 거다. 모든 월드컵 경기장 곳곳에는 보이는 것처럼 에어컨이 설치됐다. 라디에이터가 자동차 엔진의 열을 차갑게 해 내보내는 것처럼 냉방 시스템이 경기장의 더위를 식힌다는 말이다. 가장 중요한 건 바깥에서 들어온 뜨거운 바람을 차단하는 거다. 경기장 온도를 22도 안팎으로 유지하겠다는 게 주최 측의 목표다. 더위 문제를 걱정 안 해도 된다는 주장도 있는데 카타르 리그 소속으로 뛰었던 구자철 선수는 지난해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더운지 전혀 모르겠다고 말한 적이 있다. 반면 에어컨 바람이 닿는 월드컵 경기장 사이드 쪽은 시원하지만 볼 경합이 벌어지는 중앙 부분은 여전히 덥다는 얘기도 있다. 에어컨으로 온도는 낮춰도 특유의 습기는 좀처럼 가시지 않아서 90분 내내 뛰어야 하는 선수들이 컨디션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평가도 나온다.